어, 지난해 그 십이월 십구일 날 정부가 이제 그 삼 기 신도시를 발표했죠.
네.
네.
어, 또 이 기 신도시는 아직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아, 특히 이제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는 지금도 미분양 난 상태고요.
음.
양주 옥정지구도 미분양 상태고요.
예.
아, 지금 그 화성지구도 분양하고 있고요. 이 기 신도시는 지금 계속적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삼 기 신도시가 서울과 이 기 신도시 사이에 네, 네 곳을 발표했죠.
네.
어, 바로 인천 계양지구가 있고요. 음. 과천, 과천지구가 있고 또 하남 교산지구와 남양주 왕숙지구가 있습니다. 어, 전부 다 그 네 군데 다 교통도 편리하고 특색이 있습니다. 무주택자라면 어, 이 기 신도시 내지 삼 기 신도시를 노려볼 만합니다.
네.
삼 기 신도시 때문에 이 기 신도시가 가격이 주춤하고 있거든요.
예.
아.
그런데 이제 삼 기 신도시가 공급하려면 앞으로도 한 이, 삼 년 정도 걸립니다.
음.
어, 그렇다면은 청약 가점을 높여서 이, 이 삼 기 신도시를 갈 것인가, 아니면 이 기 신도시를 들어가도 좀 편하게 살 것인가. 굳이 서울에서 오억, 십억씩 구하기가 어렵잖아요.
예.
그렇다면은 처음 시작하는 무주택자나 신혼부부는 어, 수도권 지역을 노려볼 만합니다.
어.
네, 저는 조금 좀 다른 관점에서 어, 우리 권 교수의 설명과 좀 다르게 볼 수 있는데요.
예.
강남과 광화문을 중심으로 한 사대 문안, 이건 서울시 도시계획에 나와요. 여의도와 영등포 이렇게 되어 있고 최근에는 용산이 좀 도심권으로 부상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쪽에 출퇴근 인력이 많아요, 직장인. 그래서 직장인이라면 이 네 군데 중에서 삼기 신도시 중에서 본인이 편리한 곳을 선택해도 되겠다. 예, 공급 물량도 많고 좀 청약 통장을 좀 기다렸다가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.
네. 네. 네.
이기 신도시는 좀 주의할 점은 미분양이 났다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이 삼기 신도시가 더 센 도시가 음. 주거의 편익성이나 교통이나 자족 기능을 갖춘 도시, 갖춘 도시가 나오면 음. 사실은 그 인접한 지금도 미분양이 되는 일부 도시는 음. 더 소외되고 외면받을 가능성이 높아요. 이를 우리는 빨대 효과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.
어, 네.
이런 점들을 잘 우리는 좀 감안해서 선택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, 저는 뭐 개인적으로 삼기 신도시도 하나의 꿀팁을 드리면 나올 때 빠르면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분양이 될 것 같은데요.
네. 네. 네.
예, 이 시범지구를 노려라. 이
어.
어, 시범지구.
말씀을 드립니다. 예, 시범지구. 과거에 우리 신도시 개발했을 때 교훈은 시범지구, 그러니까 뭐 화성이라든지 위례 신도시, 광교, 판교 다 시범지구 때 첫 번째 분양할 때 알짜죠. 핵심 지역에 분양을 받았던 사람들은 어쨌든 집값도 좀 오르고 성공했어요.
아.
분양가도
예.
어.
저렴하고.
예.
근데 늘 문제가 된 것은 뒷북 투자자예요.
아.
아.
예, 그래서 잘 되는 걸 보고 뒤늦게 샀더니 입지도 떨어지고 분양가가 고분양가에 받았던 분들이 사이클이 바뀌면 고통받는 거거든요.
아.
예, 오늘 굉장히 중요한 꿀팁을 드립니다.
빨리 움직여야 되겠네.
네.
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또. <laughs> 제가 사실은 그 이 기 신도시에 사는데
예.
네.
너무 환경이 좋고 살기 좋아요. 단지 그 서울에 나오는 게 좀 불편한 건 사실이에요.
근데 아, 점점 교통을 그 원활하게 정부가 만들고 있습니다.
네, 네.
아, 지티엑스 에이비씨 노선이 있잖아요. 어, 그리고 서울시가 열 군데 도시, 어, 지하철도 그 계획도 발표했죠.
아, 네.
또 뭐 지티엑스뿐 아니라 교통이나 환경이 점점 기반시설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음. 지금 당장보다는 조금 미래를 보고 투자하거나 또는 미래를 보고 어, 주택을 구입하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조언을 드립니다.
네. 예.
네, 집을 선택할 때, 아,
자, 그리고 저기, 저기, 저기 제가 정리할게요. 이, 삼 기 신도시는 다 괜찮아요.
네.
<laughs> 이, 삼 기 신도시 다 괜찮습니다.
오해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네.
우리 시청자 여러분 같이 보시는 분들은요. 저도 이런 방송을 몇 번 해보니까 재테크 전문가나 부동산 전문가분들이 나오시면요. 딱 요걸 사라, 이 지역에 뭐 이렇게 찍어주진 않으세요. 근데 얘기하다 보면 자주 언급되는 데가 있어요. 근데 그런 걸 꼼꼼하게 메모하시면요. 그 지역은 틀림이 없습니다. 그거 분명히 하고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어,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.
네.
뭐 소위 말해서 월급쟁이라고도 하잖아요. 월급쟁이들은 좀 집을 어떻게 사는 게 좋을까요?
우선 봉급생활자가 이제 결혼한 지 칠 년 이내인 경우는 신혼부부 희망주택이 있습니다.
어.
어.
<clears throat> 이 신혼부부 희망주택은 정부가 지금 현재 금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십오만 가구 정도 공급하는데요. 어, 지난해 만 천 가구를 공급했고 금년에 이만 이천 가구를 공급합니다. 아주 위치가 좋습니다. 제가 볼 때는.
어.
오.
그런데 이제 이런 분들이 그 청약 통장을 가지고 청약할 때는 칠 년 이내에 무주택자여야 됩니다.
예.
그러면서도 돈이 만약에 당장에 없으면은 수익 공유형 모기지를 이용해서 주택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. 음. 칠십 퍼센트 정도 정부가 대출을 해주고요. 이자도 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고 장기 삼, 사십 년까지도 줍니다.
어, 그래요? 오.
오.
그렇게 주택을 구입할 수가 있고요. 물론 기간이 끝나면 내 집으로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.
예.
저도 좀 첨언해서 말씀드리면 예, 무주택 직장인들의 고민이 참 많은데요.
예.
예, 해법을 좀 제시하면 디딤돌 대출 제도 이런 게 있어요.
음.
네.
버팀목 대출 제도.
네네.
전세를 살면 버팀목. 이름이 좀 괜찮지 않아요?
예.
예, 예, 그다음에 디딤을 돌을 대고 이렇게 보면 정부가 생애 최초 주택 이런, 물론 이제 소득의 제한이 뭐 부부 합산 칠천만 이런 건 좀 아쉬운 제한이긴 해요.
버팀목, 디딤돌. 예.
예, 그러나 이러한 정부의 정책 자금, 주택금융제도를 잘 활용하면 내 집 마련의 길도 그렇게 멀지는 않다.
예. 음.
꿈을 달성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네.
네.